새벽 훈련병 세수 잘하고 있습니까?
대답이 없을 땐 불안하다.
잘 돼가고 있어요?
아빠 잘해요. 이것도 잘해요.
자신감에 찬 목소리는 더 불안하다.
아빠가 확인 안 해도 되겠어?
네.
세수 몇 번 할 거예요? 어프.
7번!
아이, 아빠가 10번 하라니까 10번 해야 돼, 10번.
자신감 있게 외치는 세 번에 속아 넘어갈 뻔했다.
자, 다시 출발! 빨리. 자, 출발.
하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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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새벽 훈련병 잘하고 있습니까?
아빠, 도와줘.
어.
나 아직 거풀이 안 나와.
자, 이거. 자, 김새벽 훈련병, 자, 씻습니다. 아빠는 밥할 거야.
새벽이를 믿고 뭐든지 스스로 할 수 있게 믿어주는 편이다.
하얀색이 되네.
김새벽 훈련병 잘 돼가고 있습니까?
하지만 쉽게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다.
아빠가 안 도와줘도 되지?
하얀색이 됐어요.
맞아.
어? 저도 하얀색이 제일 그러네.
어느새 세수는 뒷전이다.
나도 그러지.
보고 있으면 웃기다.
에, 거길 왜?
웃기다.
새벽아, 세수 10번 하고 와.
다시 한번 믿어보기로 한다.
김새벽 훈련병 잘 돼가고 있습니까?
대답이 없다.
잘 돼가고 있습니까? 안 돼가고 있습니까?
이러면 대부분 안 되고 있다. 왜 전력 질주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작은 인간의 에너지는 아침부터 풀파워다.
날씨도 무척 덥다.
거기서 포즈 한번 해, 그러면. 가운데서. 이거까지 해야지. <laughs> 가자. <laughs> 오늘 무슨 날이라고 했지, 아빠가?
요리!
그거 말고 소풍 가는 날. 안녕하세요, 새벽이.
금세 까먹은 모양이다.
그렇지, 인사 잘했어.
응?
오늘은 소풍 가는 날이에요. 뭐라고?
다리.
파리?
네.
파리를 여기서 갑자기 왜 찾지?
허리를 집에 여기 계단이 붙었네.
어? 뭐라고?
계단이 붙었네. 파리 보고 싶은데.
계단에 붙어있는 파리가 보고 싶다고?
네. 보고 싶어요. 아빠, 잠자리요!
잠자리, 새벽 노래 불러. 잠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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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 와봐. 이 해봐, 이.
아니,
등원길 둘의 대화는 늘 종잡을 수 없다.
가자. 출발. 올라가. 새벽아. 야야야, 지금 시간이 없어. 빨리.
자전거 탈까?
자전거? 새벽이가 입장 부리면 자전거 못 타지.
안 늦었죠? 일어나서 자전거 타고 하차 타고 걸어보자.
그래. 뭐라고 하는 거야?
아, 좋아.
날씨는 덥지만 작은 사람의 에너지는 쉬 방전되지 않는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전거 고친다.
자전거? 고쳤잖아. 다 고쳤지.
하차차 고치래.
아유, 더워.
새벽 아범은 여름을 싫어한다.
자전거 없는.
자전거 저기 있잖아.
우리 아파트 어디 와요?
노란 버스 언제 오는지 아빠한테 얘기해 줄 수 있겠어?
좀 이따 거야.
그렇지, 좀 이따 올 거야. 그럼 저 오기 전까지 그러면은
야야.
자전거 한번 타. 출발!
야야.
새벽이가 자전거라고 부르는 운동기구다.
비가 나오라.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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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좋아, 좋아. 오케이.
따다다, 따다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등원 전 꼭 이 운동기구를 한다.
아빠랑 같이 가야지. 차가 오잖아, 그지? 가서 이제 저 허이짜 허이짜 하러 가자. 그러면 어때?
알았어요. 제가 이건 하차차 하고
그럼 해. 그러면 새벽에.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멈추지 않습니다. 오.
우리까지 내 소리 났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새벽아.
따다다, 따다다.
그건 벨 소리잖아.
대출, 대출. 인도 노래처럼.
새벽 노래 하나 불러봐. 수박 파티. 어? 수박.
가자, 가자, 이건 따따따. 바로 저기 보이네. 어떤 더 조지로 내가 두고서 우리 모두 하나님 짜증나 깨물어요. 엄마랑 같이 어제서 눈앞에 기다릴 때 아빠가 눈앞에가 기다렸는데 여기 있어서 엄마랑
새벽아, 새벽아, 내일은 엄마가 너 데리고 여기 갈 거야. 아빠랑 가는 게 좋아? 엄마랑 가는 게 좋아? 어?
같이
엄마랑 가는 게 좋아?
어제서 눈앞에 기다리는
새벽아, 엄마랑 가는 게 좋아?
네, 좋아요.
아빠보다 엄마랑 가는 게 좋아?
엄마랑 가고 봐봐.
응. 어?
비교하는 질문에 살짝 당황하는 새벽이.
엄마랑 가는 게 좋아? 아빠보다 엄마랑 가는 게 더 좋아?
엄마랑 같이, 아빠랑 같이 가는 게 좋아요.
<laughs>
버릴까?
안절부절해 보일 때는 보통 똥이 마려울 때다.
아빠 보고 얘기해줘야지.
새벽 아범은 살짝 불안하다.
새벽아, 똥 마려?
안 말아요.
왜 이렇게 안절부절해? <laughs> 아까 집에서 한 바가지 싸고 왔는데, 새벽아?
저기
새벽아, 천천히 침착해도 돼. 아빠랑 있고 버스 안 놓쳐. 걱정하지 마. 아빠랑 있으니까 괜찮아. 저 허이짜 허이짜 한번 하고 와.
아빠도
아빠 여기 있을게. 내일 엄마가 새벽이랑 같이 올라갈 거야. 새벽에 엄마랑 가는 게 더 좋아.
아빠도 차도 세상에도 저기 왔다 갔다 시작해요.
응. 응, 한번 허이짜 허이짜 해, 그러면. 자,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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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짜. 야, 이거 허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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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허리가, 허리가.
새벽 아범은 매일 아침 새벽이와 함께하는 등원길이 참 즐겁다.
어?
불러주세요,
호, 허, 허, 호, 어?
어쩌세요? 어디?
어? 어? 어?
밑에서 기다려볼까?
그래. 다 자란 수박 하나 잘 <laughs> 인사하고 다니는데. 아빠랑 손잡고 해. 그럼 손잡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우리 아빠 뽀뽀. 뽀뽀. 하. 한 번 더 뽀뽀.